신나는 목욕 시간. 우와, 아유 시원하다. 거품이 보글보글. 기분이 좋아.
짐이 깨끗하게 목욕을 하고 있구나.
싱킹브레인 아저씨, 근데 이것 좀 보세요. 물건 중에는 뜨는 것도 있고 가라앉는 것도 있어요.
그래. 어떤 건 뜨고 어떤 건 물속으로 쑥 가라앉는 걸.
자, 친구들이 한번 물에 올려놔봐. 어떻게 될까?
나가기.
이건 가벼워서 물에 뜨는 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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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거우면 가라앉아. 이건 가벼워서 물에 뜨는 거야. 무거우면 가라앉아. 무거우면 가라앉아. 무거우면 가라앉아. 이건 가벼워서 물에 뜨는 거야. 무거우면 가라앉아. 무거우면 가라앉아. 이건 가벼워서 물에 뜨는 거야. 무거우면 가라앉아. 무거우면 가라앉아. 친구들도 집에서 목욕할 때 직접 실험해봐. 어떤 물건이 뜨고 어떤 물건이 가라앉을까?
나가기.